안녕! 롤리폴리의 폴리예요. 오늘은 롤리가 안 나오게 됐어요. 밖에 있지만 지금은 바쁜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립스틱을 만들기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립스틱이 엉망이 돼도 봐주세요. 자, 그럼 준비물로 한번 소개해볼게요. 바세린이나 챕스틱, 이번에는 지우개 립스틱. 지우개는 빼고 이건 상관없어요. 쓰던 거가 다 없어지면 깨끗이 물로 씻어서 비누로 닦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물을 씻고 하면 돼요. 그러면 립스틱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고 이쑤시개 세 개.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옆에 소란스러워서 죄송해요. 밑에 손님들이 많거든요. 자, 그러면 이 통에다가 이 통에다가 이걸 이쑤시개로 잘라줄게요. 이쑤시개를 꺼내서 이거를 꺼내서 이거를 아, 아, 이거를 어디 통에다가 일단 넣어볼게요. 일단 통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자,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안 넣어지, 자, 잘은 안 넣어지네요. 떼죠.
이모, 이모 아홉 개나 틀었어.
자, 이걸 해서 자, 왜 또 휴지를 갖고 올게요. 자, 물티슈로 님 꺼져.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해주고 전자레인지 한번 불어나지 돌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녹여줬습니다. 동동권 녹여주고 냉장고에 다시 넣으러 가겠습니다. 자, 그러고 하나를 더 만들까 그러는데 이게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건 제가 살던 집에 저거 음 어떡하지 이거는. 하지만 지금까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도장 쾅쾅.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저, 뭐 립스틱은 다음 동영상에 올릴 거니까 꼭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롤리폴리에 폴리였습니다.